안녕하세요. 투자자 및 거래자 여러분. 당신과 함께 프로젝트 시스템, GURU.Markets 회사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 각 매개 변수를 더 자세히 연구하겠습니다. 필요한 경우 비디오를 일시 중지할 수 있습니다. 연구 중인 회사의 모든 지표를 보다 주의 깊게 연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회사의 주요 지표를 귀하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Upstart Holdings Inc., 티커 UPST. 리뷰는 2025년 4월 3일 현재 데이터를 사용하여 작성되었습니다. 분류에 따르면 GURU.Markets 회사 Upstart Holdings Incorporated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Loans 66개 기관이 분석에 참여하며 이는 매우 대표적인 수치입니다. 영상 마지막에 주문표를 찾아보세요. 해당 회사의 결과는 10점 만점에 마이너스 7.5점입니다. 하위 항목의 평균 점수는 0.4점입니다. 매우 광범위하게 보면 미국 전체 주식 시장 전체를 통틀어 볼 수 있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주식 시장의 평균 점수는 1.9점입니다. 회사 점수 마이너스 7.5점 대비 Upstart Holdings Incorporated 회사 주가의 역학을 비교 Upstart Holdings Incorporated 및 하위 카테고리 공유. 지난 12개월 동안의 주식을 살펴보겠습니다. Upstart Holdings Incorporated 80.2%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32.1%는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변경에 반대했습니다. 이는 어떤 것도 명확하게 나타내지는 않지만 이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회사의 시가총액 Upstart Holdings Inc. 44억 6천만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시가총액은 2,420억 달러입니다. Upstart Holdings Inc. 1.846%의 점유율을 차지합니다. 이는 하위 카테고리의 소규모 회사 중 하나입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6억 3천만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자본금은 1280억 달러입니다. Upstart Holdings Inc. 0.488%의 점유율을 차지합니다. 거래소 지분과 장부가액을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점유된 몫 Upstart Holdings Inc. 하위 카테고리에서 시가총액 평가의 경우 1.846%입니다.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0.488%입니다. 이는 주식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74% 낮은 수치입니다. 하위 범주에서 조직의 시장 점유율 및 장부가치 평가, 나쁨, 마이너스 1점. 회사의 부채는 15억 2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장부가치 대비 금융부채는 자본금의 241.3%에 이른다. 회사의 부채 수준에 대한 결과 매우 나쁨, 마이너스 2포인트. 회사의 시장 가치와 이익의 균형은 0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19.1로 하위 범주의 평균보다 나쁩니다. 하위 범주의 회사와 비교한 주가 이익 비율 평가, 매우 나쁨, 마이너스 2점. 지난 12개월 동안의 이익은 마이너스 1억 2,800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 동안의 예상 수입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는 회사에 부정적입니다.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미래 예상 이익 지표 평가, 좋음, 1점. 회사의 수익 대비 가치 비율은 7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1.7로 하위 카테고리보다 312% 더 높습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에 대한 회사의 시장 가격 평가, 나쁨, 마이너스 1포인트. 지난 12개월 동안의 수익은 6억 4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 동안의 미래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 이는 회사의 전망에 매우 나쁜 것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예상되는 미래 판매 지표 평가, 나쁨, 마이너스 1점. 판매 마진은 마이너스 20.2%이며 하위 카테고리 평균은 8.9%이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29.1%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판매 마진 평가, 허용 가능, 마이너스 0.5점. 하위 범주의 직원 수에 대한 회사의 점유율은 0.572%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223% 적습니다. 이는 회사의 현재 주식시장 가치 사이의 불일치를 보여줍니다. Upstart Holdings Inc. 재평가될 가능성이 가장 높음. 조직의 각 직원에 대한 시가총액은 3,741,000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1160,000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222.5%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회사의 시가총액 평가, 허용 가능 0. 회사의 직원 개인당 이익 금액은 마이너스 107.7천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60.7 000달러입니다. 하위 항목의 평균과 회사 지표의 차이는 77%입니다. 하위 범주의 회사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회사 이익 평가, 허용 가능 마이너스 0.5포인트. 조직의 개인 직원당 수익 금액은 53만 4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별로 68만 3천 달러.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28%입니다. 하위 범주의 회사 지표와 비교하여 개별 직원당 판매량 추정, 허용 가능 마이너스 0.5포인트. 매매 거래량은 22.5%에 해당하며 하위 범주의 평균은 7.3%입니다. 이는 숏스퀴즈의 위험 가능성에 대한 평가입니다. 기술 지표 RSI 14 회사의 39% 수준을 보여줍니다. Upstart Holdings, Incorporated 하위 범주의 경우 RSI 수준 14은 약 51%입니다. 잠재적으로 하위 범주의 지분은 다음보다 높은 가치를 갖습니다. Upstart Holdings, Incorporated 회사의 현재 주가는 약 47.64달러입니다. 회사 주식의 합의 가격 추정치는 약 76.44달러입니다. 실제 추정치와 합의된 예측치의 차이는 약 60%입니다. 이용 가능한 주문 테이블로 이동하세요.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참조평가 시스템을 사용하여 이번 시즌에 공개적으로 내려진 모든 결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GURU.Markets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무료이며 고정된 댓글의 링크입니다. 회사의 유가증권 평가 결과 Upstart Holdings, Incorporated 정보 및 참고평가 시스템 GURU.Markets 결정이 내려진다. 주당 47.63달러의 가격으로 하락 주문을 개시합니다.
회사의 가치 평가가 상당히 낮기 때문에 거래가 시작되었습니다. 회사는 평가 방법론인 에킴 지수를 사용하여 평가되었습니다. 이익 실현은 33.87로 설정되었습니다. 정지 손실은 61.39로 설정되었습니다. 이익 실현이나 손절매로 주문이 종료되지 않은 경우, 그런 다음 주문은 2025년 5월 3일 거래 세션이 끝날 때 자동으로 고정됩니다. 또는 이 날짜 이전의 마지막 영업일, 증권 시세 표시기 SYF 주요 구매 주문이 될 것입니다. 메인 딜에 대한 영상은 이미 채널에 게시되었습니다. 주문 중 하나를 마감할 때 기본 또는 균형 조정, 반대 주문은 자동으로 마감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정보 시스템을 이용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GURU.Markets.